자, 팔 번. 어, 지금 이제 기역번부터 살펴보면 A의 계수가 n일 때라고 하고 나와 있는데 어, 얘가 처음부터 n차 정방 행렬이야. n차 정방 행렬에서 rank가 n이다 라고 하는 것은 rank가 꽉 차 있다를 의미하게 되는 거고, rank가 꽉 차 있게 되면 모든 행 또는 열 벡터들은 전부 다 일 차 독립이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말이다를 외우고 있어야 돼. 그리고 니은번, 람다가 행렬 A의 고유값일 때 그 행렬의 행렬식은 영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고유값의 성질 중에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고유값을 이용해서 행렬식도 계산할 수 있었는데 A라는 행렬의 행렬식은 모든 고유치들의 곱과 같아서 A라고 하는 행렬의 고유치가 예를 들어서 람다 일, 람다 이, 람다 삼가 있다면 걔네들을 전부 다 곱한 것이 A의 행렬식인데, 이 중에 만약 고유치가 영이 포함이 되어져 있다면 모든 숫자들을 곱하는 과정에서 영을 한번 곱하는 행동을 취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A라는 행렬의 행렬식은 반드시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람다가 영이 있다면 그때 행렬식은 반드시 영이어야 된다가 마찬가지로 맞는 말이다라는 거야. 그리고 A랑 A transpose를 더하게 되면 얘는 항상 무슨 행렬이 되냐면 대칭 행렬이 돼. 그러면 대칭 행렬의 가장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대칭 행렬은 무조건 뭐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냐면 직교 대각화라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B라는 행렬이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면 무조건 대칭 행렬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대칭 행렬이기 때문에 직교 대각화가 가능하다라는 말은 맞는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리을번, A랑 B가 모두 직교 행렬일 때 곱한 행렬도 직교 행렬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 우리가 직교 행렬의 정의는 A라는 행렬에다가 자기 자신의 전치 행렬을 곱했을 때 얘가 단위 행렬이 되면 A는 직교 행렬이라고 부르시는 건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A랑 B가 둘 다 직교 행렬이다 라는 조건을 줬어. 그러면 A 곱하기 A transpose도 단위 행렬이 되고 있다는 거고 B 곱하기 B transpose도 단위 행렬이 되고 있다라는 건데, 얘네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해서 과연 A, B를 곱한 행렬도 직교 행렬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어떤 행렬이 직교 행렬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여기에다가 자기 자신의 전치 행렬을 곱했을 때 이 값이 단위 행렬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면 그 A, B라고 하는 행렬은 직교 행렬이 맞는 거고, 얘네들을 곱한 결과가 단위 행렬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없으면 그러면 직교 행렬이 아닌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얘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실제로 A, B의 transpose를 전개를 해보면 그 결과는 B transpose A transpose 하고 이제 표현이 될 수가 있고, 여기서 B 곱하기 B transpose가 문제의 조건에서 단위 행렬이라고 했기 때문에 A 곱하기 단위 행렬 곱하기 A transpose가 돼. 근데 단위 행렬은 숫자 일 같은 놈이니까 치우고 보면 다시 A 곱하기 A transpose가 되어서 그 결과 또한 단위 행렬이라고 했으니 얘를 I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지. 결국 에이비를 곱한 행렬 또한 자기 자신의 전체 행렬을 곱해보니 단위 행렬이 되고 있는 거라서 에이비는 직교 행렬이다 라는 얘기가 성립한다 라는 거야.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전부 다 맞는 보기가 되어서 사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지.